안녕하십니까. 몽골에서 2일차입니다. 첫날 밤을 보냈는데 얼굴이 너무 시려가지고 진짜 죽을 것 같습니다. 코가 시려서. 그리고 어제 옆 게르에서 불이 났다고 하네요. 캐리어 옮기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했는데 그런 것도 모르고 계속 잠만 잤네요. 짐 정리를 하고 또 2일차 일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좋아. 아침이 돼서 나오니까 저 멀리 이제 양떼들과 낙타들이 나타났습니다. 우리 여행의 족장님 잘 주무셨나요?
네.
입 돌아간 거 아니에요 이거?
아.
네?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아, 야, 코 맞았어. 코 맞았다고.
형님 커피 드시죠?
진짜 미친놈 같아.
오늘의 아침.
맛있죠?
그러니까 무슨 잼인데 콜라 같아, 콜라.
Хоёр байгаа мó? Тэр хоёр нэг кофе нараад.
지금 다.
네, 이제 다랑자카드라고 이제 인구 7만 정도 살고 있는 도시가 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점심 식사를 하고 좀 생필품 같은 거 좀 사겠습니다. 다랑자카르. 지금 여기 허르헉집입니다. 허르헉집. 점심 식사로 허르헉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람이 엄청 많은데 사람? 그러니까.
이거는 칼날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습니다. 여기. 칼날이 반대야. 테를지라는 탄산음료겠지?
그럴 것 같아.
테를지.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약간 김 빠진 콜라인데,
그러니까 닥터페퍼 맛 나.
김 빠진 콜라인데 닥터페퍼야. 이게 이제 뜨거운 돌로 이제 익힌 허르헉, 그리고 이게 양고기를 이제 국물에다가 야채를 넣고 찐 음식.
맛있다.
허르헉.
아, 칼 너무 좋다.
갈비야, 갈비.
맛있네. 개 맛있어. 엄청난데?
엄청 부드럽네.
그러니까.
야, 허르헉 진짜 대박이다.
진짜 맛있어.
이게 돌로 익히니까 천천히 안에서부터 익는 것 같아.
진짜 맛있어.
그치? 완전 부드럽지? 양인 것 같지? 아니, 마치형 어디 갔어? 뭐야, 여기 있었어. 현지인이야. 아니 이거 바이브가 여기 한 1년 살았어. 이쑤시개 하나 물고.
우리 형 보러 온 것 같아.
형 잘 지냈어?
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야,
왜 이렇게 늦게 왔어?
근데 시장이 건물이 왜 이렇게 좋아?
수산시장 아니야?
전통옷 시장이 아니라 그냥 짝퉁 많이 파는 시장. 벌써 이제 2층은 패스하고 3층까지 왔는데 여기도 이제 짝퉁이 많이 보입니다. 여자 전통 옷들은 많이 보이는데 남자 게 없네요, 남자 게. 몽골의 아이스크림들. 여긴데 우유가 맛있으니까 약간 유제품 같은 것도 맛있을 것 같고.
느낌이 딱 이건데?
오, 이거 좋은데?
Энэ болохоор пүүжин дээр гэсэн солонгосын тэрнтэй адилхан халуун ногоотой гэсэн үг.
셈베노. <laughs> 셈베노.
고추장처럼.
무슨 맛이야?
어?
약간 바닐라.
바닐라? 먹어봐.
어때요? 사요.
응.
아?
먹을만해.
이거 마유야, 마유. 아, 지금 이제 몽골의 찐 우유 아이스크림을 먹고 충격을 받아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맛있네.
이만큼이나 먹었습니다, 벌써. 네. 지금 저는 용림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조금 걸어가면은 말 무리가 있다고 합니다. 말을 타고 용림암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멋있는지. 독수리 봐, 독수리. 와, 엄청 크다.
제 애마는 이 친구입니다. 생각보다 좀 아담한 친구인데. 오, 멋있다. 와, thank you. 오, 무서워. 생각보다 높다. 잘 부탁한다.
잘 됐어? 괜찮네?
잘 부탁해.
깜빡해.
이야! 초라고 하는구나. 오. 여기 욜링암이 한 640km 정도의 면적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나 왜 이래?
해발 2100m 위에. 근데 뭐 숨쉬기 힘들거나 그런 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돌멩이가 아니라 다 말똥입니다. 말똥. 말똥이 금이었다면은 몽골 사람들은 아마 가장 부자인 나라지 않을까.
나만 아파?
엉덩이?
아니.
어디가 아파?
꽃이
형수님 죄송합니다.
나 아이가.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아니 이거 은근히 좀
몇 살인 줄 생각해요?
말 한 15살?
아, 가이드. 몽골 이거
한 3살? 아니 가이드.
가이드.
아, 가이드분이요?
가이드
이분 한 18살.
몇 살이에요? 17살?
이건
맞아.
18살이요?
18살 이렇게 있어요. 저 물어보니까.
와, 고등학생 나이에 이렇게 말을 한 손으로 이렇게 시크하게.
그죠. 아, 근데
멋있어요.
와, 제가 18살 때는 PC방에서 서든어택을.
가이드도 가르쳐 주죠.
오, 이거 뼈 뭐야?
제 머른데레 이게 써갔다
이거 말뼈야?
양뼈인데?
맞아, 말똥이에요.
말뼈?
양뼈?
맞아, 말똥.
이 말들은 다 4살에서 10살 사이라고 합니다. 시퍼렇게 어린 잼민이들. 달려라.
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잘 잡고.
오. 지금 광현이 형은 춤을 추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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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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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얘 도망간다. 뭐야 얘? 야! 오, 갑자기 제 말이 끈을 빼버리고 도망갔어요. 그래서 지금 검거 완료. 저기 염소 머리 뼈가 있네요.
아직 안 됐어.
보이나 여기?
오른쪽으로 좀 들어가, 왼쪽으로 좀 해가지고 안쪽으로.
지금 살살 좀 엉덩이도 아파오고 멀미도 하고 지금 푸르공 다음으로는 이제 말입니다. 또 오프로드가. 춥네요. 안으로 들어올수록. 와, 저기 멀리 봐봐, 영수야.
와.
반지의 제왕에서 이런 데서 전쟁하잖아. 형 저기 봐봐, 저기. 소실점이 와.
얼굴로는 다 진짜. 여기 장난이다. 내 그림자 나와도 되냐?
고마워. 만져봐도 돼? 고마워.
내가 찍어줄까?
네, 지금 욜링암 안쪽까지 걸어서 들어왔습니다. 원래는 여기가 이제 여름에도 녹지 않는 얼음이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지구온난화 때문에 다 녹은 상태라고 합니다.
야, 위에 찍으니까 너무 안 나오는데? 아, 괜찮아. 진짜. 야, 코너 못 갔다. 거기
셈페노.
너 진짜 아하.
<laughs> 알았어, 나, 사, 사, 사.
페노. 아하하하.
아, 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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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다.
아이, 에이, 롱스톤 뭐야?
아, long stone, long stone. 아, long stone. 네, 이제 욜링암 여행을 마치고 푸르공을 타고 어딘가에 있는 또 다른 숙소를 향해 가보겠습니다. 욜링암 여행 기록 영상은 여기서 끝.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 За,
네.
더더.
үнэхээр ингээд сайхан шаргаа ажиллаа. Юу аяа гинэ.
도도,
어,
Хөлөө
도도, 도도.
하나, 하고 한번 딱 찍고,
골드.
아, 이게 딱 찍고
딱 가지고 날려.
네, 한번 찍고
반지 바꿨어요. 아, 괜찮으세요?
아니요, 있어요, 있어요.
예, 기다려주세요.
딱 이거.
<laughs> 이렇게.
<laughs> 변한 것 같아. 빨개진 것 같아.
<laughs>
쫀득이야, 젤리야?
자, 이거는 무슨 파프리카 과자인가요, 형?
젤리.
이거?
파프리카.
파프리카 감자.
예.
그리고 이건 육포. 그리고 이거는 이제 몽골식 당근 장아찌. 김치, 마요네즈랑 참치를 섞은 거.
자, 아주 알찬 식당입니다. 그리고 아까 먹다 남은 에덴. 1층에 위스키가 공짜였어. 그래서 형님 말대로 직장인들이랑 막 신나게 마신 거야.
응.
근데 내가 그때 아팠었어.
어.
열이 나는 거야. 그때 한 38도 정도까지 올라갔던 것 같아.
응.
끙끙대고 있는데 형이 너무 안 오니까 걱정이 되는 거야. 그리고 아래가 뭔가 시끌벅적해.
응.
그런데 아, 그래도 잘 먹겠구나 했는데 뭔가 쾅쾅쾅 소리가 들리는 거야. 미다지 분인데 형이 쾅쾅쾅 열려고 하는 거야.
아.
근데 그러면서 계속 누가 I'm salt, I'm salt 이래. 울 것 같이 막 I'm salt 뭐야 하고 열었는데 광현 형이 아, 목이 너무 말라, I'm salt, I'm salt 이러면서 진짜 정신이 나간 거야.
뭔가 <laughs> 말라. I'm thirsty인데. <laughs>
근데 막 소리를 지르면서 막 근데 가이드 그 게스트하우스 관계자가 올라와가지고 무슨 일이냐고, 무슨 일이냐고.
괜찮으시냐고?
관각이지 엄청.
응.
무튼 2일차 여행 기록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어디에 가더라? 비양작 갈 것 같습니다. 비양작 아닐 수도 있는데 무튼 네, 공룡 보러 가서 한번 공룡이랑 친구 한번 맺어보겠습니다.
공룡 보러.
여기까지 빠빠이.
아이. 하오하오.